여호수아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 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여리고성이 함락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광야를 지나오고 지금 여리고 성 앞에 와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볼 때는 그들에게 믿음이 아주 충만하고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도 주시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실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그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광야에서의 누렸던 은혜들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광야로 지나오는 내용들을 보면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오지 못하고 늘 원망과 불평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만 인생에서 만나는 어려움들, 고난들은요 하나도 쉬운 게 없잖아요. 만날 때마다 새롭고 만날 때마다 두렵고 염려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가나안의 첫 성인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매일 한 바퀴씩 돌죠. 행군 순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행군을 할 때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 그렇게 지켜가며 육 일을 돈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내용은 칠 일째를 기록하고 있죠. 이날은 어떤 날이에요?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한 바퀴가 아니라 일곱 바퀴를 돌아야 되니까 언제 일어나야 돼요? 이른 새벽부터 일어나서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동일한 방식으로 다만 일곱 바퀴를 도는 거예요. 여러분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여리고를 돌잖아요. 그렇죠? 이게 마지막 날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야겠습니까? 어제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일주일을 돌게 되는데 첫날을 돌고 나니까 둘째 날 돌라 그러니까 어? 저기에 금이 갔네? 그 느낌이 있어야 되잖아요. 삼 일이 되고 사 일이 되면 그 금간 균열이 점점 벌어져야 되잖아요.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날 새벽에 돌 때는 뭐 위에서 조금씩 벽돌도 떨어지고 흙도 떨어지고 이게 정말 무너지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냥 성경으로만 보면 아무런 변화가 없잖아요. 게다가 마지막 날은 일곱 바퀴를 돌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지금 매일 도는데 이 성이 무너질 것이다 라고 확신하고 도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어떤 사람도 있겠어요? 이거 헛수고하는 거 아닌가? 이게 과연 무너지겠는가? 이런 의심을 갖고 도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돌 때 아무 소리도 하지 말아라. 입 밖으로 말을 꺼내놓지 말아라. 그 얘기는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마음에 의심이 있는 거는요, 다른 사람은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걸 말하게 하면 뭐라 그러겠어요? 그 의심을 전파한다는 거예요. 옆 사람에게. 야, 이거 무너지겠냐? 우리 헛수고 하는 거 아니겠냐? 그것이 마치 전염병처럼 번지게 될 텐데 말하지 말라 그러니까 마음속에만 있을 뿐이지 그들을 겉에서 보면 어때요? 침묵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여리고성을 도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매일 한 바퀴씩 육 일 동안 여섯 바퀴를 도는 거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날 칠 일째는 일곱 바퀴를 도는 거예요. 그래서 총 열세 바퀴를 완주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불 때에 그들이 함성을 지르게 되면 그 순간에 여리고성이 무너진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그걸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열세 바퀴를 다 돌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양각 나팔 소리를 신호로 해서 소리를 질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지만 비로소 하나님의 약속이 어떠한지를 알게 된다는 거죠. 어떻게 알게 되겠습니까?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성벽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으로 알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도 마찬가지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백 퍼센트 믿음을 갖고 살아가기는 어렵잖아요. 때로는 의심이 들기도 하고 때로는 또 다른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순종해 보지 않고는요, 결과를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은 여리고성에 무너진 이후의 일을 말씀하고 있는데 왜 처음부터 말하지 않았을까? 앞서가지 말라는 거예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선은 뭐부터 하는 거예요? 여리고성이 무너질 수 있도록 그 명령부터 순종을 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거의 끝나가니까 이제 곧 무너지게 되니까 무너진 이후에 그 성 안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 성 안에 있는 물건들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려주는 것이죠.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는 뭐냐? 라합의 구원입니다. 근데 보시면 라합 한 사람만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십칠 절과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에 무려 세 차례에 걸쳐서 라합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삼 절에 보면 라합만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들이 쭉 나오는데 라합과 그의 부모, 그의 형제, 그리고 그의 친족들 모두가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뭐 숫자로 따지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많은 수가 라합의 집에 피신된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사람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라합에게 속한 모든 것들은 예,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다는 거죠. 이십오 절에 보면 이후에 어떻게 됐냐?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라합의 이야기는 이 여리고성이 함락될 때 요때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 라합은요, 살몬이라는 사람과 결혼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사람이지만 유대인과 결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태어난 아이가 보아스라는 사람입니다. 뭔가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보아스는 모압 여인 룻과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태어난 사람이 오벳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오벳은 누구냐? 오벳을 통해서 누가 태어나는 거예요? 그 손자로서 다윗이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벌써 그 짧은 시간 안에 이방 여인들이 두 명이나 등장하지 않습니까? 성경에는 정확히 나오고 있지 않지만 라합과 결혼한 살몬이 누구냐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리고 정탐하러 갔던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데 좀 개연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라합과 그에 속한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았는데 라합이 뭘 한 것입니까? 겉으로 보면 어, 정탐꾼들 들어왔을 때 그냥 그들을 숨겨주고 그들을 안전하게 한 것, 그게 전부인 것 같잖아요. 근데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라합이 어떤 고백을 하냐면 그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들었다는 거예요. 듣고 종합적으로 생각해 보니까 상천하지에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하나님 여호와밖에 없다라는 고백을 하잖아요. 근데 그 고백에서 끝나지 않고 뭐 하는 거예요? 자신의 운명을 가나안의 그런 신들이 아니라 자기가 들어서 알게 되고 믿음을 가지게 된 여호와께 맡기기로 결단을 한 거죠. 그거는 단순히 내가 교회 나가겠다 이 정도 수준이 아니잖아요. 자신의 운명과 자신에게 속한 모든 것의 운명을 여호와 하나님께 걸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어떤 운이나 확률에 건 것이 아니라는 거죠. 자신의 인생을 구원해 주시고 책임져 주실 능력이 있으신, 어떻게 알았어요? 들어서 안 거예요. 능력이 많으신 여호와께 맡긴 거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서는 기생에 불과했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편입이 되었고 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 족보, 그 계보를 이루게 되었다는 거죠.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여리고성이 함락된 이후에 그 안에 살아가던 가나안 주민들 그리고 그 재물들은 어떻게 하느냐. 보통의 경우는 전쟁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이긴 쪽이 다 노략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을 손대지 말라. 여러분, 이 전쟁의 성격은 신들의 전쟁이에요. 하나님께서 앞장서서 행하시는 전쟁입니다. 그러므로 전쟁에서 얻게 되는 모든 것들은 누구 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쟁을 헤렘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진멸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유로 삼는데 어떻게 식으로 삼는 거예요? 생명 있는 것들은 생명을 죽여서 하나님 것으로 삼고, 그리고 이런 물건들 같은 거는 다 불태워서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거죠. 다만 불에 타지 않는 은금과 같은 뭐 동이나 철 같은 그런 금속들은 따로 가져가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시각으로 보면 어떻게 보여요? 그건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런데 요, 요 본문의 시대에는 그것이 악을 제거하는 방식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파괴를 하고 진멸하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이제 그 땅에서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방편을 마련하고 보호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여러분, 경제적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하면 됐겠어요? 여리고성을 잘 보수해가지고 그거 쓰면 되잖아요. 누가 보수해요? 여리고 사람들 종 삼고 노예 삼아가지고 그들 부려먹고 그들이 갖고 있던 것들 취하게 되면 경제적으로 엄청난 이득이겠지만 그렇게 될 때 어떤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가나안 사람으로 동화되고 결국은 하나님과 멀어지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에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이십육 절에 보면 여리고성에 대한 경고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무너뜨린 성을 누구든지 재건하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을 재건하려고 할 때는 어떤 목적이겠습니까? 예? 예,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거겠죠. 따라서 무서운 경고가 따르게 되죠. 혹 이 말을 잊어버리고 건축하는 자가 있다면 기초를 세울 때 장남이 죽을 것이고 문을 세우게 될 때는 막내가 죽을 것이다. 근데 나중에 히엘이라는 사람이 이 여리고성을 재건하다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요 말씀 그대로 예, 자녀들을 잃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루어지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편에 서는 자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것을 라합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잖아요. 그럼 오늘 한날을 살아갈 때도 내가 하나님의 편이 된 것에 대해서 감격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분의 편이 되었으니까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견고한 성 여리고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무너지는 것을 봅니다. 이것을 통하여 우리의 싸움이 칼과 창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유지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깨닫고 삶의 자리를 정결하고 반듯하게 세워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음을 신뢰하며 가야 할 때와 기다려야 할 때를 잘 분별하게 하옵소서. 인생의 어려움 가운데는 성도들을 기억하사 찾아가 주시고 문제가 풀어지게 하옵소서. 그러한 시간들을 통하여 믿음이 깊어지고 구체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장례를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은혜로운 장례가 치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다시 만남과 부활의 소망으로 그 심령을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주의 전에 나와 겸손히 마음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의 심령 가운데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사 그 하나님과 대화하며 깊고 친밀한 자리로 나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